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소성 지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소성 지방이 무엇이냐 하면요, 지방이 존재하지 않아야 할 장기의 외막 또는 근육층에 지방이 쌓이면서 때로는 장기 내부로까지 침투해서 나쁜 영향을 미치는 지방을 말해요. 이소성 지방은 혈관계, 간, 심장, 췌장, 골격근 등 전신 주요 장기에 직접 쌓여서 해당 기관 본연의 기능에 해를 끼쳐서 내장지방보다도 더 위험한 것으로 밝혀져 있어요. 여러분들 소고기를 살 때 마블링을 좋아한다면서요. 특히 외국 사람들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마블링을 더 좋아한대요. 목장에서 소를 기를 때 처음에는 목초지에서 자유롭게 기르다 도축할 정도로 크면 3 내지 6개월 정도는 못 움직이게 우리에 가둬놓고 곡물 사료만 준대요. 그러면 활동량이 적어지면서 남는 지방이 근육층으로 쌓이면서 마블링이 된다고 하네요. 이것이 이소성 지방이에요. 삼겹살의 경우는 바깥쪽에 껍질이 있고 그 다음 흰 지방이 있고 그 다음 단백질 살이 붙어 있는데 이 흰 지방 비계는 피하지방이에요. 이소성 지방이 아니에요. 인체에서 이소성 지방은 대표적으로 지방간이에요. 혈관, 간, 심장, 췌장, 근육에 지방이 더덕더덕 쌓이는 것이 이소성 지방인데 심장 주변에 쌓이면 심장 질환이 10배 이상 증가되고 콩팥 주변에 쌓이면 고혈압이나 만성 신질환을 몇 배 증가시켜요. CT나 초음파 검사로 지방간처럼 이소성 지방이 낀 부분을 관찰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연구 결과로는 복부 비만, 그러니까 내장 지방이 많이 낀 사람이 이소성 지방도 많이 생길 수는 있지만 이것이 꼭 필수 조건은 아니에요. 복부 비만인 사람이 반드시 이소성 지방도 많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소성 지방은 체형과는 무관하게 마른 체형에도 잘 쌓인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 이유는 마른 사람의 경우 중성지방을 저장해 둘 지방세포의 수가 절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저장 공간이 부족하니까 지방 대사물이 쌓이기 쉬운 곳이 바로 신체의 각 장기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주변에 보면 복부지방이 많아서 배는 나왔어도 혈압이나 당뇨도 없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빼짝 말랐는데도 고지혈에다 당뇨도 있는 분이 있어요. 이소성 지방이 있느냐 없느냐의 이런 차이 때문에 그래요. 또 근육량이 적을수록 이소성 지방이 쉽게 쌓인다고 해요. 동양인의 경우 서양인에 비해서 체지방량은 적으면서도 내장지방이나 이소성 지방이 잘 쌓이고 각종 성인병으로 되는 위험률이 높은데, 그 이유는 내재된 근육량의 차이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절에서 수행하느라 좌선하고 운동량이 적으면 고기를 안 먹더라도 이소성 지방이 더 쌓일 수 있고, 강호동 선수처럼 내장지방이 많아서 이소성 지방이 많을 것 같아도 오히려 혈액도 정상이고 건강한 이유는 그만큼 근육량도 발달했기 때문이에요. 운동과 근육량을 키우면 이소성 지방을 충분히 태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소성 지방이 체내에 쌓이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요. 첫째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혈당 대사를 나쁘게 해서 당뇨병이 생길 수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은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쏙 들어가도록 안내하는 호르몬인데, 인슐린이 세포막에 있는 초인종을 눌러야 포도당이 들어가는 문이 열리는데, 이소성 지방이 더덕더덕 붙어 있으면 인슐린이 초인종을 찾지를 못해요. 그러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고 혈관 속에 둥둥 떠다니는데, 이때 피를 뽑아 검사하면 고혈당, 당뇨로 판정받게 되지요. 인슐린이 초인종을 못 찾는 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소성 지방이 많으면 혈당 대사가 나빠져서 당뇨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둘째는 이소성 지방은 지난 시간에 했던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악화시켜요. 세 번째는 이소성 지방은 각 장기 주변에 쌓이면서 지방간, 동맥경화, 혈관 폐색, 당뇨병, 뇌졸중, 심근경색 등 많은 질병들의 위험도를 증가시켜요. 이소성 지방 비만인 경우 당뇨병 발생률이 남자는 4.74배인데 여성은 무려 13.99배로 더 위험해요. 이소성 지방을 증가시키는 위험인자는 지난 시간에 한 만성염증 원인과 거의 비슷해요. 과식, 과음, 액상과당, 소파에 누워서 과자 먹기, 운동 부족으로 근육량 감소 이런 것들이고, 이소성 지방을 개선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소식하고 때로는 간헐적 단식도 좋고요. 당분류 섭취를 줄이고 건강한 지방, 좋은 지방, 무산화 필수 지방산을 자주 드시고 내장지방이나 이소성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레시틴, 베타인, 야채류 많이 드시고 근육운동, 특히 허벅지 근육이 줄지 않도록 하체 운동을 많이 해주세요. 건강 100세 시대에 모든 분들 질병 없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